리셋 챌린지 마지막 이야기.
혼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외모 때문에 뭔가 그런 게 많은데.
배로 당기고.
운동을 시작한다는 건 쉬운 마음으로는 어려워요. 멋대로 불어나 무거워진 몸이 내 마음대로 통제되지 않아서 속상하고, 때론 왜 이렇게 나만 힘들어야 하나 외로울 때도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조금씩 나아지는 내 몸의 보람을 느끼고 땀을 흘리는 것에 익숙해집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변화를 만들어 나가는 리셋 챌린지 두 도전자들. 마지막 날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평소에 입던 스타일하고 좀 어때요?
많이 다르죠?
많이 달라요? 지금 약간 <laughs> 당황한 것 같은데 여기 사장님이 지금 여기 골라놓은 옷도 있거든요. 이쪽으로 와서 볼게요.
화보 촬영 의상을 고르러 온 두 도전자들, 어떤 옷을 입으면 좋을까요?
이게
처음 입어보는 낯선 스타일.
네.
아직은 너무 어색하고 불편하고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어떤 느낌이에요 지금? <laughs> 한 번도 이런 옷을 안 입어봤지 지금.
이거 대박 잘 어울린다.
과연 우리는 촬영 당일까지
색깔도 괜찮네요.
예쁘네.
완벽하게 원피스를 소화해낼 수 있을까요?
근데 확실히 이거 입으니까 허리가 쏙 있어 보이네.
엄청 예쁘네. 앞으로 보시면 이게 이런 식으로 예쁘네.
옆모습 장난 아니에요. 봐봐, 옆모습.
이거 입고 찍으면
옆에 라인 진짜 예뻐. 서 있는데.
예쁘네.
등을 펴야죠. 응. 등에 힘주고 배에 힘주고.
여성의 완성은 구두. 자,
날씬해졌어.
완전.
배가 다 없어졌어.
완전 약간 아나운서 같은데?
응. 앞에 봐봐요. 아, 근데 허벅지가 진짜 예쁘긴 하다.
이렇게 돼요.
와, 이걸 찍어야 되겠구나.
예쁘네.
응.
언니, 레드카펫 밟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레드카펫 밟아야 돼.
발 때문에 밟을 수가 없어.
근데 예쁜데?
괜찮은데? 응.
진짜 사람 됐다. <laughs> 이런 옷이 어울리다니.
자, 멘토인 것처럼. 예. 이 옷도 사실은 그렇게 어울리기 쉬운 옷은 아니에요.
몰라보게 달라진 몸. 과연 파이널 사진 촬영 어떤 모습일까요? To be soon! 오늘은 드디어 마지막 인바디 측정일. 과연 그동안 내 몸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사실은 살 뺀 거 제대로 운동이랑 식이요법 한 건 사실 처음인 것 같아요. 정석대로 하면 진짜 빠지긴 빠지는구나. 살 빠지고 그런 것도 중요한데 뭔가 자세라든지 몸이 예뻐 보이지 않았던 이유들을 뭔가 선생님을 통해서 많이 알게 돼가지고 조금씩 고쳐 나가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엄마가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네, 이렇게 맨날 제가 막 이러고 막 있었는데 집에서 막 여기 뒷모습이 달라졌다면서 되게 뿌듯해 하시고 그래요.
엄마가 좋아해요.
나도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자신감과 선생님들의 뭔가 할 때는 해야 된다 약간 이런 태도를 배워서 앞으로도 뭔가 살면서 그렇게 성공으로 통해서 약간 자신감을 좀 얻게 되지 않았나. 3번 먹는 것보다 이렇게 5번 먹으니까 심리적으로 막, 아, 난 많이 먹고 있는 것 같다 이러고 자주 먹으니까 기분도 좋고 막 이래서 막 엄청 어렵다거나 이런 적은 사실 없었어요. 인생 역전 막 이런 거 생각하고 한 건 아닌데 사실 너무 좋아요. <laughs> 50kg대 이제 자세가 좋은 게 제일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몸이 이렇게 자세가 똑발라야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도 하게 되고 뭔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먹는 거를 너무 스트레스 많이 안 받으면서 한 다이어트가 처음이라서 너무 좋았던 거. 근데 이렇게 먹으면서도 빠지니까 솔직히 좀 되게 신기했고 힘들었던 거는 음식적인 면에서 많이 없었고요. 일단 선생님들이 해주신 거 먹다 보니까 외부 음식이 오히려 더 그냥 생각이 안 나고 그냥 제 식단이 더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잘 먹고 진짜 자신감 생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일단 마인드랑 생각하는 게 좀 많이 달라져가지고, 그리고 그때는 되게 정말 모든 걸 놔버리고 싶고 <laughs> 정말 약간 포기 상태였는데 지금은 또 이제 다시 하면서 하루하루를 되게 보람차게 보내려고 노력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이제 쌤들이 해주신 만큼 더 할 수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저는 여기 이만큼까지라도 한 게 진짜 저한테는 너무 감사하고 너무 네, 진짜 저는 정말 만족합니다. 일단 몸무게도 몸무게지만 겉으로 보이는 게 너무 많이 솔직히 달라진 걸 느껴가지고 뭔가 다음 주 돼도 막 12시에 나와야 될 것 같고 벌써 마지막이 됐다는 게 아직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들께서 저희를 계속 더 지켜봐 주시고 힘을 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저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저의 인생에 있어서 선생님들을 만난 거 정말 너무 좋은 기회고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김알람 뮤제네프 청담 지점이고요. 여기 연예인들하고 일반 웨딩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오는 곳이에요. 오늘 우리 이 혜선이와 <laughs> 효성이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지 선생님들의 손을 거쳐서 전문가의 <laughs> 좀 컨설팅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몸을 만들었지만 그치.
<laughs> 이제 얼굴은 우리가 만들 수 없으니까.
여기서 한번 컨설팅을 제대로 받고 마지막 그쵸, 변신까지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변신을 해보는 걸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다이어트를 하셨나요, 혹시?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좀 수분이 많이 부족하고요. 약간 결이 좀 거친 상태예요.
결이 거친 상태예요.
네, 그래서 얼굴이 좀 붉은기와 함께 전체적으로 톤이 고르지 못한 편이라서 약간 베이스 제품 부분적으로 여러 가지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좀 톤을 고르게 맞춰드렸고요.
네.
그리고 다크서클은 베이스 전에 좀 먼저 얇게 커버를 하고 베이스가 들어갔어요.
아,
요즘 워낙 트렌드가 퓨어하다 보니까 베이스가 거의 반 이상을 차지하거든요.
그쵸. 아,
그래서 베이스에 가장 공을 들이는 편이에요.
와, 이게 누군가요? 최근 유행하는 트렌드와 우리 효성 씨의 이미지에 맞춰 메이크업을 만들어주시는 원장님. 깨끗한 피부톤과 눈썹의 결을 살린 메이크업이 최근 메이크업 트렌드라고 합니다. 섀도우를 과하지 않게 길게 빼고 눈썹 결에 힘을 주니까 우리 효성양 너무너무 예뻐요.
와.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립 표현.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어떤 것 같아요, 효성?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웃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광대랑 턱은 사정없이 깎아버렸어요.
사정없이 깎았어요.
<laughs>
오늘 약속 있어요? 끝나고? 나와요? <laughs> 어디 안 가? 알바 간다고 이러고? 오.
<laughs> 이제 또 머리까지 하면 변신할 거예요.
변신이야, 변신.
네. <laughs>
이번에는 혜선양의 메이크업 타임.
어때요, 지금? 막상 해본 적 있어요, 이렇게?
막 혼자서 해본 적은 있는데 이렇게 전문가의 손길로. <laughs> 네네.
받아본 적 없어요? 처음이에요?
그냥 간단하게만 하니까 맨날.
피부결은 좋으신데 약간 홍조랑
피부결 좋아요?
아,
아, 홍조가 있어요?
네.
오늘 이거 메이크업하고 어디 가요?
저요?
그래서 약속 있어요?
약속은 없는데.
약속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
<laughs> 그럴까요?
<laughs> 립은 그게 뭐예요?
<laughs>
립밤이요.
아, 일반 그냥 립밤이에요?
네.
되게 신기하다.
바세린이에요?
어.
네.
오늘 컨셉이 뭐죠?
오늘 컨셉이 빨간색 원피스를 입을 거예요. 이렇게 one shoulder로 된 완전 섹시한 타이트한 미니스커트를 입을 거거든요.
네네. 눈썹은 일단 잔털 정리해드리고 제가 길이감을 좀 정리해서 약간 처져 보이는 눈썹을 너무 많이 처져 보이지 않게. 근데 최대한 본인의 눈썹을 살리는 게 그래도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일단 라인 강조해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처음 받아보는 어색한 메이크업. 어머, 근데 이게 누군가요? 너무나 그윽해진 눈매.
이렇게 앙 물어봐요.
지금 입술을 이렇게 힘을 딱 푸니까 엄청 입술이 포동포동하다. 되게 섹시한 상태가 되었는데?
오늘 과감하게 준비하셨다고 해서 립도 좀 과감하게 했어요.
혜선 씨는 집에서 이렇게 화장하라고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잠시 낯설어지려고 했는데
무슨 답을 기대하시는 건가요?
그렇게 웃지 말고, 웃지 말고.
웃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혜선양 맞네요.
당연히.
코도 세워드리겠습니다.
네.
오, 건축.
<laughs> 성형. 화장으로 지금 성형 중. 하실 건가요?
턱은 벌써 충분히 깎았어요.
아, 깎은 거예요? <laughs> 응.
이게 정면에서는 많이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옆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어두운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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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쉐딩이 많이 들어가다 보면은 또 피부톤 자체가 어두워 보이니까 필요한 부분에만 딱 하고 멈추시는 게 좋아요.
그치. 어. 음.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헤어스타일.
안녕하세요.
그동안 JJ의 헤어를 담당해 주셨던
저희 이제 메이크업 완료되고 우리 이제 헤어를
네.
헤어계의 금손 이현 실장님.
할 건데 혜선이 문제가 가장 큰 문제가 헤어예요.
네. 네네네.
우리
일단 모발 자체가 곱슬기가 있어서 이런 데가 좀 부실부실 하시잖아요.
곱슬이에요.
이게 펌한 게 아니었어.
펌 안 하신 거예요? 펌은?
네, 이거 저 곱슬이라서.
아.
대박 사건. 새로운 사실.
일단 앞머리를 가볍게 커트하고 곱슬기가 많고 얇은 혜선양의 머리를 아이롱으로 정리했어요. 와, 역시 헤어는 스타일링이네요.
옷 입고 뭐 한쪽으로 이렇게.
감사합니다.
근데 머리가 길고 숱이 많고 해서 약간 블링블링하게 웨이브 넣어줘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메이크업 잘 됐어, 여기도.
엄청 예쁘다니까. 난 이 메이크업을 내가 평생 하고 싶어.
효성양은 머리숱이 풍부해서 볼륨 컬 아이롱으로 섹시한 느낌을 주기로 했어요.
아, 이쁘네.
아, 이쁘네.
와, 숯부자. 와.
이쁘네. 섹시한데?
섹시한, 세련된 섹시함이 있더라고.
어때요?
예뻐.
자기 모습에 반했는데 이미 지금. 넋이 나갔는데 지금.
아직 어색하네요.
네. 아직 어색해요?
<laughs> 네.
아니, 둘 다 너무 달라져가지고 못 알아볼 것 같아요 지금.
달라진 내 모습.
제가 이런 곳에 와서 <laughs> 헤어 메이크업을 받을 일이 정말 인생에 오늘이 처음이자 거의 마지막이지 않을까.
아니야.
<laughs> 너무 좋은 선생님들 밑에서 네, 잘 만들어주신 것 같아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들이 또 컨셉 잘 잡아주셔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몸은 살롱드핏에서 얼굴은 청담, 뭐지, 뮤제네프에서 <laughs> 네, 선생님들이 엄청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아직 어색하지만 굉장히 앞으로 화장도 많이 하고 노력해야겠다고 많이 느끼고 갑니다.
눈을 예쁘게, 그치 그치 그치. 눈 동그랗게 떠야지.
드디어 촬영장으로 이동!
걱정돼?
먼저 효성양부터 촬영에 들어왔습니다. 역시 예사롭지 않은 눈빛.
손 아까처럼 내려볼까요? 좋아요. Good. 좋아요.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포즈를 따라하는 것도 좋은데 본인이 불편하면은 이게 티가 나니까 거기 안에서 조금 편한 자세를 좀 찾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시안을 보면서 자세를 잡는 효성양.
힘이 빠져.
디테일하게 잡아주시는 가람 사진 제작소 작가님. 눈빛만큼은 이미 프로 모델 같아요.
괜찮아? 약간 이런 느낌.
좋아요. 저쪽 한번 볼까요? 지그시 쳐다보는 거? 좋아요. 카메라 한번 볼게요. 턱 좀만 들어볼까요? 좋아요.
엉덩이를 왼쪽 엉덩이를 붙여 뒤꿈치.
다음은 혜선양. 아직 약간은 어색어색.
그냥 앉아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앉아요. 이렇게 앉아요. 네, 몸을 조금만 뒤쪽으로 돌려주세요. 조금만. 전체적으로. 다리까지 같이. 좋아요. 좋아요.
슬슬 연습했던 표정이 나오고, 와, 이게 누군가요? 몰라보게 달라진 혜선양.
어깨 조금 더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카메라 한번 볼게요, 다시.
좋아요. 좋아요. 사진 한번 보실게요. 제가 처음 찍을 때보다 훨씬 자세가 편해 보여요. 좋아요.
복부 힘주고 엉덩이 뒤로, 그치. 잘 나왔다.
2개월간의 리셋 챌린지. 과연 두 도전자는 얼만큼 변하고 또 얼만큼 성장했을까요? 살이 빠진 것뿐 아니라 무엇보다도 몸의 자세가 정말 많이 좋아졌죠? 살롱드핏 운동은 여성 특화이다 보니 틀어진 몸의 모양이나 굽은 자세 개선을 무엇보다도 우선시한다는 것. 눈에 보이는 눈바디뿐만 아니라 체지방이 쏙 빠진 것을 인바디로도 확인이 가능했어요. 대망의 파이널 촬영본.
다 들어오나요? 안녕.
자,
자, 어때요? 오늘 이렇게 마무리까지 해보니까 또,
저요? 오늘 이제 우리가 마무리를 했지만 사실 저는 좀 더 욕심이 나거든요.
그치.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몸을 만들어주는 입장에서 사실 지금부터가 이제 저희가 운동을 이제 계속 진행을 하면서 shaping을 만들 수 있는 이제 최적화된 지금 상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제 욕심이 나지만 우선은 끝은 났으니 보내줘야 하는 입장이라서 보내기 싫어.
<laughs> 보내기 싫어! 좋아.
내일도 나와요.
아, 감사합니다.
항상 왠지 이제 항상 우리가 맨날 우리 둘만 같이 있다가 우리 챌린지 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직원 같은 느낌이 좀 들고 항상 이제 같이
맞아요. 지금.
직원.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근데 또 이제 안 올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또 섭섭한 마음이 조금 들어요.
싫어요. 나는 좀 걱정이 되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챌린지 했다고 해서 요거 끝나고 왜 그러더라.
막 끝났다.
오늘 이거 끝나고 뭐 먹을 거예요? 촬영 끝나고 저 뭐 피자요!
<laughs>
막 떡볶이요! 맥주요! 이럴까 봐. 우리는 그러면 안 된다는 거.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절대.
네.
절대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왜?
오늘 자극이 됐어.
다이어트는 끝이 없어요.
그쵸.
그럼요.
끝나지 않은 챌린지.
다이어트라는 거는 끝나지 않아요.
그쵸.
우리가 목표를 달성했어? 아, 나 이제 끝났으니까 먹어야지. 사실 그런 게 아니거든요. 다이어트는 평생 꼭 꾸준하게 내가 지금까지 하는 걸 이어나가는 것. 그래서 내가 항상 처음에도 우리가 얘기했듯이 생활 습관을 개선해야 된다.
맞아요.
그래서 그런 음식 먹고 꾸준히 운동하고 하는 거를 몸에 배게 만드는 거. 자세도 이게 올바른 다이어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촬영을 했다고 해서 절대 풀어주면 안 되고 똑같이
네.
안 되고.
원래 그냥 먹었던 음식, 원래 했던 운동 똑같이 해줘야 한다는 거를 조금 강조를 하고 싶어요. 우리 살롱드핏 첫 1기 리셋 챌린지 2기가
얘기입니다.
이기도 있는 건가요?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laughs> 이기,
너무 힘들어. 처음이자 마지막.
네.
이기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1기 살롱드핏 리셋 챌린지 두 명의 도전자가 두 달간 정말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식단도
<laughs>
맞아.
정말 우리는 뭐 혼내기도 하고 뭐 하기도 했지만 정말 대단한 거는 둘이 한 번도 운동 빠지지 않고 정말 단 한 번도 정해지지 않은 식사를 한 적이 없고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맞아. 맞아.
그렇게 리셋 챌린지 두 도전자들의 2개월에 걸친 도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아쉬움과 대견함에 눈물을 참기 어려웠지만 아직 멋진 선생님의 모습으로 남고 싶어 애써 참아냈네요.
뭔가 끝났다는 게 좀 신기하지만 뭔가 더 해야 될 것 같다는 뭔가 자극도 많이 받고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2달 동안 달려온 이유가 다 있었구나라는 걸 느꼈고, 선생님들을 보면서 더 자극되고, 또 마지막에 이제 끝이라고 생각하고 찍은 사진이 또 한 번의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또 이렇게 한번 마지막 선물을 주신 것이 아닌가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과제.
너무 좋은 시간, 조금 힘들었지만 그것도 되게 보람있고 좋은 시간이었어요.
둘이 두 달 동안 수고했으니까 같이 한번.
<laughs>
둘이 제일 열심히 했으니까 이렇게 잘 해줘가지고 또 우리가 처음처럼 화이팅을 하면서 마무리를 해볼까요?
한 번도 빠지지 않았어.
하겠습니다.
네.
끝나지 않은 느낌이에요.
네, 끝나지 않았어.
네, 끝나지 않은 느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그쵸?
화이팅!
야.
오랜만에 다시 센터를 찾은 도전자들.
오랜만에 나왔어요. 오랜만이야. 네. 사진.
오,
어떤 것 같아요?
어색한 미소가. <laughs>
어색해요?
아니, 우리가 거기 중에 제일 잘 나온 거 뽑은 거야.
제일 잘 나온 거 뽑았어요.
네.
마음에 드는 거 같아요? 괜찮아요?
네.
어떤 것 같아요? 자,
어색한
네.
어색해요?
미소.
네, 어색해요.
<laughs>
어색해요?
불과 한 달 전 내 모습인데 왜 이렇게 낯선 건지. 다이어트는 끝나지 않아요. 계속해서 내 몸을 바꾸고 유지하려는 노력. 리셋 챌린지의 끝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리셋 챌린지 화이팅!